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중고차 앞에 보고 계시는 포드사의 신형 익스플로러라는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포드 익스플로러 정말 초대형 SUV 자동차잖아요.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던 자동차인데요. 옛날에는 대형 SUV 시장이 그렇게 크지가 않았습니다. 현대사의 팰리세이드라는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덤달아 많은 주목을 받게 된 게 바로 이 포드사의 신형 익스플로러 자동차인데요. 이 차량은 천구백구십 년도에 출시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팔백만 대 이상 판매된 인기 차종 중에 하나로 저 세무 김 팀장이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이 대형 SUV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어떤 매력이 있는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식의 디자인으로 풀 체인지가 이루어진 이천이십 년식 이 포드 익스플로러 자동차는요, 전작에 비해 훨씬 더 날렵해졌지만 웅장해지고 길어지고 또 커졌습니다. 디자인 자체로 워낙에 잘 뽑았기 때문에 날렵하지만 굉장히 커진 디자인이에요. 딱 보시는 것처럼 와, 이건 신형이구나, 날티가 안 나는구나 느끼실 정도로 굉장히 예쁜 디자인을 갖고 있는 페이스리프트가 적용이 된 바로 포드 익스플로러 자동차인데요. 이 차량은 이십이 년식 페이스리프트가 이루어지면서 옵션 또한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된 모델인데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초대형 SUV 자동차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이 이천만 원대에 준비했으니까요, 아주 파격적인 가격이지 않을까 싶네요. 오 미터가 넘는 이 큰 대형 SUV 차량은요, 칠 인승의 모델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도 아주 좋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이 전작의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삼천 씨씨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연비 자체가 살짝 좋진 않았는데 해당 모델 이 점 삼, 이천삼백 씨씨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연비 또한 어느 정도 잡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왔는데요. 후면부 디자인도 전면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면서 굉장히 신식의 디자인으로 넘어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 또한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된 모델인데요. 리모트 테일게이트라고 해서 이 자동차 키 두 번을 딱 누르시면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도 멀리서도 원격으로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닫을 때도 가까이 가지 마세요. 두 번 딱 눌러주시면 이렇게 닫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리모트 테일게이트 정말 편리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이 변경된 모습이라고 하면 이 실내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완전 새롭게 탈바꿈을 했습니다. 전작의 올드한 느낌은 완전 다 버려버리고 아주 신식의 디자인으로 전부 다 바뀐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실내 공간은 전작만큼이나 굉장히 넓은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남녀노소 누구나 어려움 없이 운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면 디스플레이는 성인 남자의 한 뼘 정도 되는 크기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애플 카플레이 같은 시스템도 정착이 되어 있고 터치 패널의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은 자체 개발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뒤로 가기 버튼을 꾹 눌러주셔야 작동이 됩니다. 이런 콘솔 쪽 버튼들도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잘 바뀐 것 같아요. 전작의 모습은 너무 조그맸는데 오늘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아주 시원시원하게 바뀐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과 함께 삼 단계 조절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통풍 시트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독특한 구조의 무선 핸드폰 충전기는 이쪽 armrest 쪽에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요 점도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단에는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다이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총 일곱 가지 주행 모드를 지원해 주는데요. 스포티한 주행부터 눈길, 빗길, 오프로드 모두 사용한 주행 모드 변경 버튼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옵션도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됐는데요. 아까도 설명드린 것처럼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에이씨씨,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과 함께 차선 중앙 유지 보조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 열은 뭐 말할 필요도 없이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헤드룸 공간, legroom 공간 정말로 널찍널찍합니다. 이 맛의 대형 SUV 차량 패밀리카로 사용하는 게 아닐까 싶네요. 삼 열은 자동으로 열고 필 수 있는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또 육 대 사 폴딩을 하게 되면은 엄청나게 긴 차박 공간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 트렁크의 총 길이 자체가 백팔십팔 센티미터라고 하니까요. 차박 캠핑 같은 것도 충분히 여유롭게 사용할 만한 아주 넉넉한 공간이 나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포드의 익스플로러 옆에 제원창 한번 띄워드리면서 설명 한번 드리면요. 연비 자체도 고속연비 십이 킬로미터 이상까지 나온다고 하니까요. 아주 좋게 사용하실 만한 자동차고요. 이천이십 년식 차량답게 너무나도 신식한 디자인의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 오늘 판매하는 금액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